엄마의 성형은 성공적이었어요. 그간 스스로를 가꾸는 일에 무심하셨을 뿐 타고난 강건함과 고운 피부 덕분인지 회복의 속도는 놀라울 정도로 빨랐어요. 딸과 사위의 성화에 못 이겨 시작된 변화였으나 사실 엄마의 마음 한구석은 아버지가 떠난 상실의 슬픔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나는 그런 엄마를 위해 한동안 모든 일상을 뒤로 한 채 곁을 지켰어요. 수술 후의 세심한 수발부터 온전한 회복의 과정까지 정작 내 집을 비우는 날이 늘어갔고 남편과 마주하는 시간조차 줄었습니다. 간절히 기다려온 산부인과 검진마저 미뤄가며 오로지 엄마가 홀로서기를 할 수 있도록 온 마음을 쏟아부었습니다. 그 지성이 하늘에 닿았던 것일까? 한 달여가 흐른 뒤 엄마는 낯설 만큼 생생한 빛을 내뿜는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무너졌던 자존감은 단단히 여물었고 누군가의 아내나 엄마가 아닌 자신을 위한 삶이 무엇인지 비로소 깨달으신 듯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엄마는 결혼 후 단 한 번도 꿈꿔보지 못했던 눈부신 도전을 시작하려고 해요. 인생 제2막 시니어 모델이라는 이름으로. 늦은 밤 드디어 나만의 안식처로 돌아왔습니다. 한동안 집을 비웠던 탓인지 낯선 적막이 감도는 집에 도착해서야 지난날 남편에 대한 불신이 떠올랐어요. 오늘은 블루투스에 연결되어 있던 낯선 이름 세미가 누군지 물어봐야겠습니다. 약간의 어색함이 감도는 남편과의 대면에서 어렵사리 입을 떼려는 찰나 정적을 깨는 날카로운 벨소리가 울렸어요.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병원에 응급 상황이 생겨서 잠깐만 다녀올게.
무엇을 물을 틈도 붙잡을 틈도 없이 남편은 다급한 외침과 함께 도망치듯 나가버렸습니다. 그때는 그 말이 모두 진실인 줄 알았습니다.
신화 어패럴 이명수 회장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 매년 열리는 신상 모피 런칭쇼. 수백 명의 모델을 봐왔던 그였지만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강렬한 전율이 뇌리를 스쳤다. 화려함을 넘어선 고풍스러움, 런웨이를 압도하는 저 우아함의 정체는 무엇인가? 그는 홀린 듯 비서에게 지시했다. 저 여자, 당장 알아봐. 입수된 정보는 단출했다. 신인 시니어 모델 최정임. 임 회장은 그녀의 이름을 입안에서 낮게 되뇌었다. 그리고 결단했다. 신화와 어패럴 모피 브랜드의 모델은 오늘부로 최정임이다. 사실 임 회장은 사랑에 냉소적인 남자였다. 사치와 탐욕에 찌들었던 전처와의 지독한 결혼 생활, 그 끝엔 혐오감만 남았다. 더 큰 문제는 전처의 허영심을 그대로 물려받은 외동딸이었다. 참다 못해 모든 경제적 지원을 끊어버렸지만 부녀 사이의 골은 깊어질 대로 깊어진 상태. 현실과 논리, 원칙만을 숭배하던 차가운 심장의 여자가 들어온 건 20년 만의 사고였다. 혼란스러운 감정을 매듭짓기 위해 그는 직접 움직이기로 했다. 김비서, 내일 모델 계약 미팅. 내가 직접 들어가지.
전속 모델 계약 미팅. 임 회장은 떨리는 심장을 애써 누르며 앞에 앉은 정김을 태연한 척 마주했다. 그는 그녀에게 역사에 없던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으나 최정임의 표정은 미동조차 없다. 과거 남편의 외도로 생긴 남자에 대한 불신은 임 회장의 호의를 단순한 수작으로 치부하게 만든다. 전김은 정중하게 거절한 뒤 자리에서 일어났고 생전 처음 거절을 당한 임 회장은 당혹감과 동시에 묘한 정복욕을 느꼈다. 전김이 뒤돌아 문을 열고 나서자 평생 고개를 숙여본 적 없는 임 회장이 급히 뒤따라가 그녀의 앞을 막아섰다. 정임은 그의 손길을 단호하게 뿌리치며 경멸 섞인 눈빛을 보냈다. 그럴수록 그는 그녀가 가진 모델로서의 자존심과 여자로서의 기품에 완전히 매료된다. 전김을 이대로 보낼 수 없었던 이명수는 정중히 사과한 후 정석대로의 비즈니스를 제안했다. 그날 이후 임 회장은 자신의 신분을 숨긴 채 전김을 위한 비단길을 깔기 시작했다. 업계 최고의 스타일리스트와 전설적인 사진작가가 줄줄이 전김의 촬영장에 합류한다. 전김은 의아해하면서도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런웨이 위에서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뿜어낸다. 임 회장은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남몰래 미소 지었다. 어느덧 전김의 얼굴이 도심 대형 전광판을 장식하며 그녀는 시니어 모델계의 신화가 된다. 가장 화려한 패션쇼 무대가 끝난 뒤 백스테이지로 거대한 꽃바구니가 배달된다. 그리고 정임 앞에 나타난 임 회장. 그녀는 이 모든 성공의 뒤에 그의 그림자가 있었음을 직감한다. 정임의 눈빛은 분노로 잠시 일렁였지만 진심을 다해 자신을 바라보는 임 회장의 고요한 시선 앞에서 처음으로 작게 흔들렸다. 지방 촬영을 마치고 복귀하던 정임은 폭우와 산사태로 고립되고 말았다. 전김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은 이명수는 비서도 물리친 채 직접 차를 몰고 현장으로 달려갔다. 평생 논리와 효율만 따지던 그가 오직 한 사람의 안위를 위해 앞뒤 재지 않고 뛰어간 것이다. 가까스로 전김을 발견한 곳은 시골 갓길에 멈춘 차 안이었다. 공포에 떨고 있는 전김을 발견한 순간 이명수는 자신이 가진 모든 부와 권력이 그녀의 생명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느꼈다. 그는 흙탕물 범벅이 된 구두와 슈트 차림으로 정임을 안아 올렸다. 정임은 자신을 구하기 위해 엉망이 된 이명수의 모습에서 전 남편에게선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헌신을 발견했다. 추위를 피해 인근 낡은 민박집으로 대피한 두 사람, 젖은 옷을 말리며 마주 앉은 좁은 방 안에는 묘한 기류가 흐른다. 임 회장은 떨고 있는 정김의 어깨에 자신의 겉옷을 덮어주며 평생 누구에게도 꺼내지 않았던 전처와의 상처와 딸에 대한 죄책감을 담담히 고백했다. 차가운 회장님이 아닌 상처 입은 한 남자의 진심을 마주한 전김은 굳게 닫았던 마음의 빗장을 서서히 풀었다. 다음 날 아침 구조대가 도착했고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정김은 더 이상 임 회장을 경계해야 할 광고주로 보지 않고 임 회장 또한 그녀를 소유하고 싶은 모델이 아닌 지켜주고 싶은 여자로 대하기 시작했다. 신화 어패럴 복귀 후 임 회장은 정임에게 다시 한번 종이를 내밀었다. 이번엔 모델 계약서가 아닌 그녀의 인생을 함께 걸어가고 싶다는 고백이 담긴 편지였다.